새정치민주연합 김기준 의원이 산업통상자원부로부터 제출받은 롯데그룹 소속 외국인 투자기업 현황에 따르면 롯데그룹 소속 계열사 81개 중 3분의 1이 넘는 28개 기업이 외국인 투자기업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8개 상장기업 중 롯데제과, 롯데케미칼, 롯데손해보험 등 3개 기업이 외국인 투자기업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이 밖에 롯데그룹의 주요 기업인 호텔롯데, 롯데물산, 롯데알미늄, 롯데리아, 세븐일레븐 등도 외투기업이었고 롯데쇼핑과 롯데카드를 제외하면 롯데그룹 핵심 계열사 대부분은 외투기업으로 운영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최근 롯데그룹이 지배구조 개선 차원에서 상장을 고려하고 있는 호텔롯데, 롯데리아, 세븐일레븐, 롯데정보통신 등은 모두 특혜로 성장한 외투기업이었습니다. 이들 외투기업의 최대 주주는 롯데홀딩스, L투자회사 등 대부분 일본 기업이었습니다. 28개 외투기업 중 22개 기업의 국적이 일본이며 롯데제과를 비롯한 일부 외국인 투자자 국적은 케이먼군도 등 조세 회피처 국가로 드러났고 롯데제과는 버진 아일랜드 국적의 2개 기업으로부터 283만 달러를 투자받았다고 신고했으며 최초 외투기업 등록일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사업보고서 상 롯데제과의 주주 현황에 버진 아일랜드 등 해외 국적의 주주는 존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외투기업은 외국인 또는 외국 법인이 국내 기업 주식 10% 이상을 취득해야 등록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롯데제과의 주주 중 10% 이상을 취득한 주주는 외투기업인 롯데알미늄이 유일합니다. 따라서 롯데알미늄이 버진 아일랜드의 페이퍼 컴퍼니를 세워 롯데제과에 투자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바이더웨이를 100% 소유한 세븐일레븐도 케이먼군도와 네덜란드를 통해서 410만 달러가 투자되었으나 세븐일레븐 역시 주주 중 10% 이상을 취득한 외국인 주주는 없었습니다. 이 역시 롯데그룹 외투기업 롯데제과, 롯데로지스틱스의 조세 회피처에 페이퍼 컴퍼니를 세워 투자한 것으로 보입니다. 조세 회피처는 소득세가 아예 없거나 낮은 특혜를 제공하고 금융조세 정보를 비공개로 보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자산 은닉 탈세와 비자금 조성을 목적으로 활용되기도 합니다. 2014년 기준 롯데그룹 전체 매출 중 28개 외투기업 매출 비중은 46%, 당기순이익은 43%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이들 외투기업이 최대 주주가 되어 다른 국내 계열사 21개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계열사 수로는 60%, 매출의 비중으로는 64%가 직접적으로 일본 기업의 지배를 받고 있는 셈이며 롯데그룹 외투기업의 투자 신고 금액은 총 21억 3,442억 달러로 나타났습니다.
롯데그룹은 2014년 말 기준 자본금 4조 2천억 원, 자본총계 57조 원, 자산 112조의 국내 5대 그룹으로 성장했습니다. 외투기업은 현재 많은 혜택을 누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외투기업은 조세특례제한법에 따라 법인세 외에도 소득세, 재산세, 취득세, 등록세, 관세, 개별소비세, 부가가치세 등 각종 조세 감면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국가는 국유재산을 수의계약으로 외투기업에 임대 또는 매각할 수 있고 지자체는 임대료와 분양가 등을 감면하는 등 각종 특혜를 주고 있습니다. 롯데그룹은 롯데호텔과 부산 롯데호텔 건설 과정에서 세금 특혜와 면세점 운영 특혜, 롯데월드, 제2롯데월드 건립 과정에서 인허가 특혜 등 수많은 특혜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이에 김기준 의원은 국적과 특혜 논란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외투기업을 통해 받은 각종 특혜를 사회에 환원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지적하며 최근 거론되는 외투기업들이 상장하면 최대 주주인 일본 기업에 수십조 원의 상장 차익이 돌아간다. 특혜로 성장한 상장 차익을 국내에 환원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롯데그룹이 국내 기업임을 강조하고 싶다면 외투기업 등록을 자진 반납할 필요도 있다면서 이미 우리나라는 자본 수출국이므로 외촉법상 외투기업에 대한 과도한 특혜성 감면과 지원은 정비할 필요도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김기준 의원은 롯데그룹은 모태가 된 롯데제과 등이 조세 회피처를 통해 자금을 유치하게 된 경위와 배경을 밝히고 국세청은 탈세나 비자금 조성 여부에 대해서 조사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